밀크티.
안녕하세요. 채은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 키워드부터 먼저 확인할게요. 나와라, 뾰로롱. 자, 보세요. 동류항. 우리 중학교 1학년 과정에서 배웠던 건데 기억 안 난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조금 뒤에 동류항 뭔지 기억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제곱근 이제 좀 지겹긴 하겠지만요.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저 연습장 갖고 온다는 것도 좋은 생각입니다. 우리 오늘 계산 많이 해야 되니까. 자, 그럼 우리 키워드 쭉 훑어봤으니 준비 운동 하는 시간부터 가져봐요. 자, 이번 시간 준비 운동은요. 동류항의 덧셈과 뺄셈 너무너무 쉬울 거예요. 우리 중학교 1학년 과정에서 배웠거든요. 자, 하나의 덧셈식 공개합니다. 짜자잔! 2x 더하기 3x. 우리 달자 볼까요?
5x요. 너무 쉬워요. <laughs>
아이고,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laughs> 좀 더 어려워질 겁니다. 맞아요. 5x가 되는 거죠. 자, 이것은 사실 어떤 의미냐면은 2x라는 건 2 곱하기 x. 그래서 좀 더 뜯어가지고 덧셈식으로 나타내면 x가 이렇게 두 개가 더해진 거를 2x라고 표현할 수 있잖아요. 3x라는 거는 그럼 x가 3개가 더해진 거니까 결국 x가 5개가 더해진 거다. 그래서 5x다 라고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식. 짜잔. 괄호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1차식끼리 더하거나 뺄 때는 괄호 풀고 동류항 계산하면 되는데 괄호 풀 때 주의해야 되는데 자, 우리 다름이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괄호 푼 거 쫙 불러줄래요?
5x 플러스 3y 마이너스 4x 플러스 7y요.
오, 잘했어요. 선생님이 여기 마이너스 처리 어떻게 할지 조마조마하면서 봤는데 역시 우리 다름입니다. 자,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부호를 반대로 이렇게 괄호를 풀어줘야 되는 거잖아요. 앞에 있는 거는 그냥 지우개로 슥슥 지우는 거랑 같아요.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4x 마마 플러스 7y가 되는 거죠. 그러면 동류항끼리 5 빼기 4는 1이니까 그냥 x가 되는 것이고 y끼리 3 더하기 7은 10y 이렇게 계산할 수 있네요. 자, 바로 오늘 배울 내용이 대체 이 동류항의 덧셈 뺄셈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시작해봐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루트가 씌워져 있는 수, 즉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볼 건데요. 자, 우리 몇 가지 예를 통해서 이 공식을 좀 채워놓도록 할게요. mn이 유리수이고 a가 당연히 루트 안에 들어가는 수는 양수여야 되는 거잖아요. 즉 m 루트 a 더하기 n 루트 a 요런 꼴은 어떻게 계산할까? 일단 퀴즈! 3 루트 3 더하기 2 루트 3은 자, 우리 달자 틀려도 좋습니다. 요거 계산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요?
5 루트 6이요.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제곱근의 곱셈에서 근호 밖의 수끼리 곱하고 근호 안의 수끼리 곱했으니까 덧셈도 그렇게 계산하면 되지 않아요?
달자가 이렇게 대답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선생님이 물어본 겁니다. 많은 친구들이 우리 달자처럼 생각해요. 우리 달자 일단 잘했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덧셈은 곱셈하고는 조금 달라요. 우리가 선생님이 떴다 떴다 비행기에서 근호 밖에 수끼리 수끼리 곱하고 근호 안에 수끼리 수끼리 곱해요 이랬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근호 안에 있는 애들끼리 더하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루트 3, 루트 3이 있다면은 이거는 같은 문자 취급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얘는 3 곱하기 루트 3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펼쳐보면은 루트 3이 몇 개가 더해진 거냐면은 이렇게 이제 3개가 더해진 거예요. 2 루트 3은 2 곱하기 루트 2이기 때문에 루트 3이 2개가 더해진 거예요. 그럼 결국 이 식의 결과는 루트 3이 5개가 더해진 거예요. 그래서 5 루트 3이 결과, 그 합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이건 마치 자, 3x 더하기 2x가 무엇인 것처럼 5x인 것처럼 근호 안의 수가 같다면 이 루트 3 자체를 한 문자, 같은 문자 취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죠. 루트 3 더하기 루트 2는 이제 루트 3, 루트 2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문자 x 더하기 y 취급을 해가지고 더 이상 계산이 안 되는 거죠. 루트 3은 루트 3끼리 계산이 되고 루트 2는 루트 2끼리 계산이 되는 거랍니다. 아셨죠? 그래서 우리가 동류항을 복습을 한 거예요. 동류항 취급을 하자라는 겁니다. 자, 따라서 결국 어떻게 계산하면 되냐면은 바로 3 더하기 2, 그러니까 루트하고 곱해지는 유리수끼리 더해가지고 5루트 3이다 라고 계산하면 되는 거죠. 하나만 더. 그러면 루트 2 더하기 4 루트 2는 이 앞에 아무것도 없다라고 해서 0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2, 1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1 더하기 4, 5 루트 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뺄셈도 마찬가지예요. 만약 10 루트 6 빼기 7 루트 6이 있다라고 한다면 10 빼기 7이니까 3 루트 6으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럼 공식 채워줄 수 있습니다. M 루트 A 더하기 N 루트 A는 뭘까요? 우리 다름이 달자. 맞아요. M과 N을 더한 다음에 그대로 루트 A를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뺄셈도 마찬가지고 M 빼기 N을 한 다음에 루트 A를 붙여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럼 <coughs> 루트 8 빼기 루트 2는 뭘까요?
M 더하기 N 루트 A요.
M 더하기 N 루트 A요.
우리 다름이 달자 모르겠어요?
딱 봤을 때는 그냥 루트 8이니까 8하고 2 다르니까 끝난 것 같지만 사실 이 루트 8이라는 수는 정리가 안 된 수입니다. 그죠? 우리 근호 밖으로 뭘 튀어보낼 수 있냐면은 8이라는 거는 제곱수 4 곱하기 2이기 때문에 4는 2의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2루트 2가 되는 거죠. 정리하니까 이제 계산되는 거죠. 2 빼기 1은 1이니까 그대로 이제 루트 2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안 된 식은 정리를 해서 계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유리화, 자, 루트 2분의 6 빼기 루트 2 같은 경우 어찌 보면 딱 안 될 것 같지만은 사실은 이것도 유리화를 한번 해보세요. 루트 2를 분모와 분자에 이렇게 곱하면은 2분의 6루트 2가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약분이 되니까 3루트 2 빼기 루트 2가 되니 이는 3 빼기 1, 2루트 2로 이렇게 계산이 가능한 것이랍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어때요? 우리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은 너무너무 쉽게 우리 친구들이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좋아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 우리 다림이가 정리해 줄래요?
근호 안의 수가 같은 것끼리 동류항으로 생각하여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을 하는 방법처럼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을 계산할 수 있어요.
잘했습니다. 자, 오늘의 스피드 퀴즈 만나볼까요?
5요.
와, 우리 달자 잘했어요. 루트 11을 2 루트 3이라고 잘 생각해낼지 좀 걱정했는데 아주 잘했습니다. 언뜻 보면 더 이상 계산이 안 될 것 같지만 루트 12는 2 루트 3이니까 바로 2 루트 3 빼기 루트 3, 그래서 이제 루트 3인 결과가 나오는 거죠. 주어진 식은 뭐습니다.